봄이면 무조건 요 구근식물이 그거지. 수선화도 있고. 나 이거 해보고 싶. 이게 이것도 키워보고 싶긴 한데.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번에 씨앗 뿌린 그 작업 이어서 다른 채소들 모종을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근에 있는 화원을 잠깐 들렀어요. 그래도 종류가 많은 곳에 가서 구경하면서 고르면 좀 잘 <laughs> 구해질 것 같아가지고 같이 농사하는 소작농 친구들과 화원에 잠깐 왔습니다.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이거 뭐지? 치커리.
아, 때가 때이니만큼 진짜 다양하고 싱싱한 모종이 쫙 깔려 있는데 구경만 하는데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아, 양상추. 콜라.
특히나 엄청 다양한 꽃이 많았어요.
꽃도 엄청 많아요.
<laughs> 이름도 다 모르는데 일단 보기엔 좋아 보이더라고요.
오, 향기 이거 무슨 향기지? 좋다 이거.
향기도 좋고
오,
화원에서 키워서 그런지 엄청 싱싱하고 뭐라 그래야 되나, 진짜 건강하게 잘 키우셨더라고요.
꽃 되게 많아.
다 사고 싶었어요. 보기 좋죠? 날씨도 딱 좋았거든요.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대파, 겨자, 치커리, 샐러리, 케일 이렇게.
아무튼 우리가 구매한 거 모종을 이렇게 사고 들어가는 길에 또 좋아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상추랑 양파를 좀 샀습니다.
더 주세요. 네.
자, 밭으로 가보실게요.
여기 펜스 치려고 펜스를 좀 사왔고.
먼저 우리의 땅을 표시하려는 펜스를 치고 있어요. 저희가 나중에 덩굴성 작물도 같이 키울 거여가지고 어떻게든 뭐 막대를 좀 세우긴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경계에다가 막대를 몇 개 박아서 나중에 끈으로 묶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건 또 경계에 얕은 펜스 겸 잔디막이를 심어 보려고 했는데요. 저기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초입에 한 부분만 설치하고 나머지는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가 시금치 자리고 제가 당근 자리. 저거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저
지난주에 심었던 곳이죠.
비닐 날리는 거.
비닐이 좀 날리고 있지만 바로 그 옆 칸에다가 샐러리와 케일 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옆 칸에다가 얘네들 심을 거임.
제가 그래도 이래봬도 샐러리랑 케일을 종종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담당하는 고랑에는 한번 심어보고 싶더라고요. 샐러리 모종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간격을 너무 빽빽하게 하진 않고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저렇게 심어줍니다.
아, 땅 부드럽고 진짜 좋다. 어제 비 와가지고 아주 촉감이 좋구만.
확실히 뭔가 그 토양이 건조한 데랑
땅 진짜 좋다. 와, 이거 땅 좋다.
습한 데랑 느낌이 달라. 그 정도 잘 되는 거.
오, 뿌리 좋고.
어, 음.
오, 좋아, 좋아. 상태 좋고.
뭔가 우리가 실내에서 다 키우니까 뭔가 실외 이렇게
애들이 과연 살아남을까?
이런 현란한 <laughs> 야외에서 <laughs> 잘할 수 있을까?
식물은 강하다고 하더라, 누가.
그래서
뭐, 우리도 혼자 서울에 나와서 잘 살고 있는데 얘들이라고 밭에서 못 살겠어?
그치? 이 정도로
그러고 보면 우리 막 군대 가고 서울로 자취한다고 뭐 이랬을 때 엄마 아빠가 이렇게 느꼈을까? 저게 어디 가서 밥이나 얻어먹고 살까? <laughs> 진짜 개웃겨. <laughs>
선착순가?
당근, 시금치, 얘가 샐러리, 케일. 여기 조금 공간이 남는다. 저기에 뭐 하나 해야 되겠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심었고, 옆 칸에서 이게 뭐야?
이게 대파예요.
대파.
네.
저 앞에 애들은?
저 상추 치커리.
상추 치커리?
치커리 상추.
어? 저거 겨자 아니니?
치커리, 아, 겨자인가? 모르겠어요.
얘네가 오른쪽에 얘네가 상추. 야, 저거 butterhead 두 개만 샀어?
응.
그러면은 여기가 상추, 로맨 상추, butterhead, 여기가 적상추. 얘가 뭐야? 이 민들레 같이 생겼는데 이게 뭐지?
루꼴라인가?
형, 이게 뭐예요? 오른쪽 끝에 있는 거?
그거 루꼴라.
오케이 오케이. 대파. 또 뭐 심어줄까? 양파 심어줄까? 형이 양파 어디다 심어?
양파 세 번째 줄에 심자.
여기?
아니, 벌써 작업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훌쩍 지나갔죠?
오케이, 알았어요.
이어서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기로 할게요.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